구월의 구 번 서로 다른 종 개체군 A하고 B 단독 배양했을 때와 혼합 배양했을 때, 혼합 배양했을 때 온도 범위가 티원에서 T 구간에서 A, B 사이에 경쟁이 일어났대. 그러면 A부터 봅시다. A는 혼합 배양했을 때의 요 온도 구간에서 B로부터 경쟁에 의해서 졌고, 그 다음 B는 여기 온도군에서 A로부터 경쟁에 의해서 졌어. 보기 봅시다. A가 서식하는 온도 범위는 단독 배양했을 때가 혼합 배양했을 때보다 넓다. A뿐만 아니라 B도 단독 배양했을 때가 혼합 배양했을 때보다 더 서식 범위가 넓었지. 근데 둘 다 혼합 배양을 하니까 어떻게 돼? 서식 범위가 좁아졌다고. 니은 혼합 배양했을 때 구간 일에서 B는 생존하지 못했던 거는 A로부터 경쟁이 더 졌죠. 경쟁 배타의 결과가 된 거고, 혼합 배양했을 때의 이 구간 봅시다. 구간 이, 구간 이는 어, 혼합했을 때 A도 존재하고 B도 존재하지. 그럼 얘네 서로가 뭐야? 군집을 형성했네. 그래서 혼합배양했을 때 구간 이에서 A와 B는 군집을 이룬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.